깐깐하고 제대로 만든 제품, 디톡스와 다이어트, 여기에 장내 건강까지 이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다 잡은, 저는 뭐 수없이 많은 제품을 방송하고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렇게 깐깐하고 제대로 만든 제품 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오. 네. 네.
우선 그 어렵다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식약처 정식 허가 제품이고요.
어.
단순히 그냥 유산균 제품이 아니라 디톡스와 다이어트, 여기에 장내 건강까지 두 마리 토끼가 아니라 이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아주 다 잡은 똑똑한 제품입니다.
오. 게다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안전한 먹거리라는 거죠.
네.
안전한 먹거리 육무.
네.
여기 보시면 여러분, 맛을 위해서 합성 향료라던가 설탕이라던가 착색료를 전혀 넣지 않았고요.
음. 네. 네.
게다가 우리가 가족들이랑 온 가족이 먹어야 되는 식품이잖아요. 안전하게 정말 안전한 먹거리 혁명을 만들어낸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.
네, 그러니까요. 저는 이 들어가는 원료부터 조금 역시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
네.
그 귀한 상황버섯, 차전초, 비자, 토사자, 결명자, 코코넛, 야자오일, 백복령, 백출 등 그야말로 귀한 원료가 들어가 있고요.
어. 오. 네.
아무리 좋은 원료가 들어있어도 우리 몸에 얼마나 흡수되느냐가 중요한데요.
네. 그죠.
이 특허 출원된 NF01 공법으로 경구로 흡수되기 어려운 물질을 이 세포막의 융합 형태로 흡수율을 좋게 한 것도 비겐 생활건강만의 차별화된 기술력입니다.
네. 네. 게다가 요즘 건강 생각하셔서 유산균 많이 드시는데
네.